사실 남 모르는 사람하고 밥상에 같이 앉아있는 게 서로 불편하지 않겠어요? 얼른 먹어봐요. 첫날이니까 공짜. 절약이 제일 큰 수입이라는 말 아시죠? 학생 뭐 하는 거야? 학생 뭐 하는 거야? 학생 뭐 하는 거야? 이번 달 전기세는 학생이네. 빨간색 쪽은 침범하지 말아주세요. 노란색은 공동 사용 구역이고요. 학생은 파란색 쪽이에요.
너무 맛있다, 할머니.
늦으면 늦는다고 얘기는 하던가. 학생? 내가 좀 심했지? 쏘리. 좀 놀아. 그래야 또 다른 에너지도 얻지.
계란 제가 부칠까요?
아니, 학생 그냥 앉아있어요? <laughs>